오늘은 우리 가정경제의 건강 상태를 진단하는 중요한 지표인 총부채원리금상환비율 DSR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상자.
DSR은 개인이나 가구가 연간 소득 대비 얼마나 많은 원리금을 상환하고 있는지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여기서 원리금이란 빌린 돈의 원금과 이자를 합친 금액을 의미하며 주택담보대출, 신용대출, 마이너스 통장, 전세자금대출, 자동차 할부금 등 모든 종류의 대출이 포함됩니다. 예를 들어 연간 소득이 5천만 원인 사람이 주택담보대출과 신용대출, 자동차 할부금융을 합쳐 매년 총 2천만 원의 원리금을 갚는다면 이 사람의 DSR은 40%가 됩니다. DSR과 비슷한 개념으로 총부채 상환 비율이 있는데요. 두 지표 모두 개인의 부채 상환 능력을 평가하는 데 사용되지만 중요한 차이점이 있습니다. DTI는 주택담보대출의 원금 상환액만을 평가에 포함시키는 반면 DSR은 주택담보대출을 포함한 모든 대출의 원금 상환액을 평가에 포함하여 개인의 전체적인 부채 상태를 더욱 포괄적으로 나타냅니다. 정부와 금융감독당국은 가계부채 증가와 주택시장의 안정을 위해 2017년부터 LTV와 DTI 규제를 강화하였으며 2018년부터는 개인의 부채 상환 능력을 보다 종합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DSR을 금융기관의 여신심사 과정에서 필수적으로 활용하도록 하였습니다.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DSR 규제 적용 범위를 확대하며 가계부채의 안정적 관리에 힘쓰고 있습니다. 이처럼 DSR은 개인이 과도하게 대출을 받아 경제적 위기에 처하는 것을 방지하고 가계부채의 건전성을 유지하여 금융위기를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대출을 받을 때는 DSR 지표를 꼭 확인하고 자신이 감당할 수 있는 수준에서 부채를 관리하는 습관을 갖추는 것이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지식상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